안녕하세요. 실사쟁입니다. 어제 다들 투표를 하셨어요? 네. 저는 어제 투표를 하고 집에서 좀 쉬었거든요. 네. 오늘은 이제 벌써 이제 목요일이에요. 네. 수요일 쉬었다고 일주일 좀 빨리 가는 것 같네요. 네. 이번 영상은 혹시 생소할지도 모르겠지만 원웨이 필름이라고 있거든요. 네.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네. 보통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일단 외관상으로 메쉬천이랑 비슷하고요. 뒤쪽에 이제 접착제가 발라져 있는 필름 종류예요. 네. 저희도 이제 의뢰가 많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가끔씩 들어오는데 좀 이따가 제가 출력을 하면서 제가 일단 살펴볼게요, 원단을. 네. 네, 일단 이제 원단 출력하기 전에 원단 한번 간단히 볼게요. 네. 지금 보시면 이제 원단 앞면인데 구멍들이 보이시죠? 뒤쪽에 이제 종이 후지로 되어 있거든요. 이걸 한번 벗겨보면 되는데 일단 출력 완료한 다음에 한번 볼게요. 원단 폭은 1370폭입니다. 네, 이제 원웨이 필름 출력해 볼게요. 네. 출력 장비는 옵티멈 1600이고요. 솔벤 장비입니다. 이거 이제 출력하고 나서 한번 제품 펴가지고 휴지도 띄워보고 한번 볼게요. 네, 아까 이제 출력한 제품이고요. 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제 뒤에 후지가 있어서 여기가 하얀색인데 뒤에 필름은 이게 보니까 검정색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한번 제가 저희 사무실 유리 앞에 부착해 볼게요. 네, 원웨이 필름 부착한 영상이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이 나거든요. 네. 디자인이 이래서 그렇지 다른 디자인, 이쁜 디자인 하면은 엄청 고급스럽더라고요. 네. 뒤쪽을 보여드릴게요. 뒤쪽은 이렇게 검은색으로 되어 있어요. 네.
네, 지금까지 원웨이 필름 알아봤고요. 원웨이 필름은 저희도 출력 작업이 많이 안 들어와서 제가 자세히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이런 필름이 있다고 제가 소개해주고 싶어서 영상을 찍은 거고요. 혹시라도 뭐 출력 문의나 원단에 대한 문의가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네, 벌써 이제 퇴근 시간이 다 돼가네요. 오늘도 하루 수고하셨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실사쟁이였습니다.